2025년 1월 19일 일용할양식 말씀 창세기 11장 1절에서 32절, 요절, 9절. 제목 바벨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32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처음에는 온 세상의 언어가 하나였기 때문에 모두가 똑같은 말을 썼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시날 땅에 있는 한 평야지대를 발견하고는 그곳에 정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벽돌 굽는 기술을 개발하여 돌 대신에 벽돌을 사용했고 벽돌 사이를 단단히 하기 위해 흙 대신에 역청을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도시를 세우고 하늘까지 닿는 탑을 건설하려고 했습니다. 그 목적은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온 땅에 흩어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 대신 자기들의 이름을 내려고 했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대신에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내려오셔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언어의 혼잡으로 인해 그들은 더 이상 탑을 건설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온 땅에 흩으셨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기록 후에 곧바로 셈의 후손에 대한 족보가 나오는데 이 족보는 아브라함에게까지 이어집니다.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그 일이 셈의 후손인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은 이 일이 실현되기 시작했음을 보여줍니다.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가운데 재림하실 때 임하게 될 영광스러운 천국에서는 모든 민족이 하나가 되어 어린 양 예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복음의 언어를 배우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적용. 누구의 이름을 내고자 합니까? 한마디. 하나님의 이름.